시작됐습니다. 자, 이제 올라가야겠네. 유튜브 실시간 라이브 방송 중입니다. 민둥산 정상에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으면 좋겠네요. 오늘 한 분도 안 보이시네. 큰일 났네.
벌써 힘들면 어떡해?
<laughs> 체력이 안 좋았어. 힘드시죠? 어, 여기가 경사가 조금 센 곳이라 가지고 저거예요. 저기 저게 끝이야. 저 얼마 안 남았어요. <laughs> 민둥산 정상으로 가고 있는데, 와, 우리나라 느낌이 아니죠. 여기 약간 무슨 초원에 온 것 같잖아요. 몽골 몽골. 어, 눈이 부셔. 앞이 안 보인다. 어, 임스타티비님 반갑습니다. 저희 부모님 산나물 홍보도 할 겸, 자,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를 받으러 지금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, 나무가 이뻐요. 뒤에 그림이라고요. 자, 좀 쉬었다가. 아이고, 아이고. 제가 이런 데서 학교를 다녔는데 옛날에 어떻게 다녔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임스타티비님은 지금 뭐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여유가 있으시면 아무 댓글이나 많이 좀 달아주세요. <laughs> 아셨죠? 자, 좀 쉬었으니까 또 한번 올라가 볼까? 아이고, 아무도 안 계시네요 진짜. 그래서 올라가 가지고 만약에 홍보를 해드리려고, 우리 엄마 산나물 홍보해드리려고 가방에 곰치를 싸가지고 가고 있거든요. 물에 헹궈서. 민둥산 하면 또 곤드레 곰치잖아요. 그래서 산지 신, 신선한 산지 산나물을 어, 선물을 해드리고 싶어서 올라가고 있는데, 어, 선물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꼭 나타나셨으면 좋겠네요. 만약에 올라갔는데 아무도 없으면 어떡하지? 이런 날 연예인 올 수도 있다고? 아, 연예인 오면 진짜 대박이겠다. 와, 지금 저 촬영 감독님이 두 분 계시는데 <laughs> 피디님이 두 분 다 힘들어서 지금 못 쫓아오고 있어요. 와, 어, 근데 체력이 엄청 좋으시네요.
천천히 가주세요.
아, 어저께 먹은 숙취가 오늘 이제 땀을 흘리니까 좀 상쾌해지면서 술이 깨는 것 같아요. 빽빽하게 나 있잖아 이게. 정선에 대표하는 산들이 있는데 여기 민둥산에서는 이 억새가 엄청 유명해요. 그래서 이 억새꽃이 황금물결을 이루는 구월 말부터 십일월 초까지 어, 정선군 최대 축제 하나의 민둥산 억새꽃 축제가 펼쳐집니다. 이곳에서. 기가 막히죠? 벌써, 벌써 외국 온 것 같잖아 여기가. 우리나라에서 이런 느낌이 잘 안 나는데, 그죠? 산이. 나는 뭐 맨날 사는데도 좋다. 우리 작은 피디님이 너무 힘들으셔가지고 조금 쉬었다 가야겠어요. 작은, 작은 피디님 <laughs> 결혼한 지 두 달 됐고요. <laughs> 지금 아, 다리가 후달려가지고 걱정이시네요. 거의 뭐 제가 보니까 극한 직업이신데 보니까 <laughs> 극한 직업이에요, 두 분 다 지금. 자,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은 계단에서 쉴 수가 있습니다. <laughs> 내가 보니까 운동 좀 하셔야겠는데요.
아니, 어차피 또 올라가면 또 바로 가실 거죠.
보니까 그 석회암 지대라 가지고 동네 이름이 발구덕인데 구덩이가 여덟 개라 그래서 팔구덕, 팔구덕 하다가 구덩이가 여덟 개가 돼가지고 발구덕이 된 겁니다. 어, 땀 흘리니까 좋다. 아직까지 사람을 한 번도 못 만났는데 보니까 멧돼지를 먼저 만날 수도 있겠어요. 보니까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. 어, 춥다. 바람 부니까 <laughs> 갑자기. 와, 이거 무슨 진짜 씨에프 찍어도 되겠다 여기서. 라라라라라라라 이런 느낌 나는데요. 여기서 아주 청량감이 확 느껴지죠. 와, 이렇게 초록색인 민둥산은 아주 좋아요. 가을에 저렇게 황금 물결이 이러면 뭔가 건조해 보이잖아. 그림 좋고, 와, 모델이 좋네요. <laughs> 모델이 엄청 좋으신데. 여자분 아니세요? 남자분이세요? 숨이 탁탁 막혀도 어, 올라오는 보람이 있네요. 거의 다 왔습니다. 민둥산은 가장 가파르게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코스라 가지고 여기가 힘들지만 최단시간에 민둥산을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오! 배낭이 보입니다. 어, 배낭이 보인다. 아, 드디어 일단 한 분 확보했어요. 일단 만약에 없으면 한 분한테 다 드리고 갈 거예요. 자, 드디어 십 미터. 자, 십 미터 남았습니다. 십 미터. 드디어 민둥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우와, 와, 여기 성지가 많네요. 사람이 좀 많이 보나봐. 자, 민둥산 보이시나요? 해발 천백십구 미터 민둥산 보이죠? 우리 농장은 저기 있어요. 시원하네요. 가슴이 빵 뚫립니다 지금. 아, 너무 좋아요. <laughs> 큰일 났어. 목뒤까지 빨개졌어요. 우리 방, 그 작은 피디님께서. 지금 사노라면 우리 피디님과 같이 저도 홍보하고 부모님도 홍보하고 사노라면, 자, mbn 사노라면 칠월 구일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영된다고 하네요. 저녁.
이게 생명은 섭외인데 섭외가 지금 쉽지 않네요.
예, 섭외가 실패했나 봐요. 아, 섭외가 지금 쉽지가 않네요. 저희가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<laughs> 드릴 수가 없네요. 지금 어떻게 해야 될까? 그럼 선,
어디 섭외됐어요?
아니, 안, 두 분 다 안 하시죠?
아, 두 분 다 안 돼. 아, 어, 쭉쭉 올라오시네 그냥.
아, 그러면 지금 올라오시는 분들 이렇게, 어, 저녁 되니까 확실히 많이 올라오시. 저기 뒤에 두 분이 보이시고 바로 앞에도 한 분 올라오시네요.
고소 온 거 아니야?
그러니까 네.
고소? 씨에프 하나 찍어야지 오늘. 근데 왜 자르는 거야 이거?
지금 돌이 많아가지고 자로 만들고 있어요.
아, 이거 쌀이 그건가?
네.
빗자루 만드는?
네.
드론 감독님 오셨네. 아, 감독님.
아니, 근데 이
어, 그 돌 조심해. 거기다 하면 안 돼.
지피에스가 지금 안 잡히는데?
지피에스? 지피에스 안 잡히면 안 잡힌 대로 날리면 되는 거지. 안 잡혀도 예. 상관없는 거야. 우리가 어디 멀리 날릴 건 아니잖아 지금.
조작 안 되고 막 그런 거 아니죠?
인트로 장면 찍, 찍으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상당히 오늘 좀 난이도 있는 촬영을 많이 할 것 같아요.
핸드백.
<laughs> 진짜 와, 좀 너무 너무 우리 진짜 대단한 팀이네.
이거 뭐 연출하기 힘드네요, 진짜.
아우. 이걸 잘 타는 거지 근데.
이런 거요. 제가 이게 업이잖아요. <laughs> 업이니까 문제될 건 없는데.
응. 아, 아 원래 이거 아 보드 이것도 하는 거야? 저거 강사도 하는 거야?
이거 강사는 아닌데 뭐 스노우보드가 제일 저거 하면은 이거 기본이에요.
응. 어. 발만 가겠습니다. 발만.
여기서 하셔도 돼요.
발만 가겠습니다.
앵글 좀.
앵글 봐요. 발만. 더 낮출 수 있어? 아니, 그 정도가 좋긴 하거든 지금.
아, 가시, 가시죠.
그렇게 한번 가볼게요. 자, 지금 요 카트입니다. 어우, 일단 봐야 돼. 그림 좀 나도 좀 그림 봐야 돼. 아유, 오늘 또 정 피디가 또 엄청 드론 가지고 뛰어가지고 또 멋있는 카트들이 나온 것 같아요.
아, 피디님.
맞아요. 정말 달리는 폼이 느껴지네.
아유, 뭐 달리는 거 역시. 아유, 또 어제 술을 안 먹기 다행이야. 오늘 잘 뛰었잖아. 우리 어제 술을 안 먹기 다행이지 진짜.
맞아요.
술 먹었으면 오늘 못 뛰었어 우리. 아, 참. 이렇게 또 오늘 인트로 영상 잘 찍었네. 이렇게 보드를 잘 타요?
어릴 때 비료포대를 다 앉아서 타잖아요.
네.
비료포대 서서 탔어요.
아,
비료포대 서서 타다 보니까 스키장이 생겼더라고요.
스키 강사도 하신다고.
스키 강습도 하고 보드 강습도 하고 알파인 보드 강습도 하고 남녀노소 불문하고 스키장에서 돈 되는 강습은 다 합니다.
네. 아, 아, 네.
네.
아, 그럼 겨울마다 하시는 거야?
겨울마다 매년 하고 있고 스키장에서 돈을 벌어서 땅을 사서 농사를 짓고 있어요.
어, 어. 아, 오늘 또 점심을 어머니께서 그냥 많이 준비해 주셨네. 여기 오늘 또 오삼불고기에 이거 뭐 무침인 것 같다.
이거 아까 미나리라고 하시고.
미나리. 점심을 이렇게 항상 출연자한테 얻어먹나 봐요. 예? 네.
주시면 꼭
입맛에는 맞으시고요.
네, 맞아서 먹는 거.
아, 그러시구나.
<laughs>
촬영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다니시네, 정 피디님은.
예, 제가 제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니죠?
예. 뭐가요?
유튜브 제가 나와도 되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갈 줄 몰라가지고.
나와도 된다면서요? 아, 뭐 편집에 다 편집 당할 수도 있어요.
<laughs> 아, 예.
재미없으면. 요거가 그렇게 맛있더라고 나는 요거.
음.
아, 요거 상당히 요게 삼 년 된 고추장아찌. 저는 이게 더 맛있어요, 고기보다.
아, 그래요?
아, 예.
저는 고개 더 맛있네요. 아, 저는 저는
나오게 해달라는 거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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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아, 예, 예. 나오게 해달래요. 아우, 은근히 이것도 나오기를 바라시네.
아니 아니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아니 아니 아니.
하여튼 고기가 더 좋다는 거잖아.
저는 고기.
예.
잘 먹겠습니다.
많이 주세요.